님들, 월가에서 2026년 역대급 상승장 올 수 있다는 AI 전력 기업 3개 뭔지 알고 있었어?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관련 질문 주셨고 경제사냥꾼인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AI 시장 상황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AI 데이터 센터 하나가 먹는 전기가 예전 구글에 사람들이 검색할 때랑은 차원이 달라. 챗GPT나 제미나이 같은 AI는 전기를 10배에서 100배 더 먹어치우는데 미국 전력망은 너무 낡아서 지금 연결 신청하면 전기가 들어오기까지 5년에서 7년이 걸려. AI 기술은 6개월마다 진화하는데 전봇대 허가받는 데만 몇 년이 걸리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월가 스마트머니들은 전력망 연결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당장 전기를 꽂아줄 수 있는 기업들을 미친 듯이 찾고 있어. 지금부터 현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 3개 알려줄게. 첫 번째는 블룸 에너지야. 이 회사의 성장 포인트는 압도적인 속도야. 남들 송전탑 짓느라 5년 걸릴 때 얘네는 주문하면 50일에서 90일이면 설치가 끝나. 수천억 원치 GPU 사놓고 전기 없어서 발만 구르는 빅테크들한테는 유일한 구원투수지. 실제로 미국 주요 전력사 아메리칸 일렉트릭이랑 1기가와트 계약을 맺었는데 이게 원전 1기랑 맞먹는 엄청난 규모야. 여기에 엔비디아 파트너인 코어위브랑도 손잡으면서 기술력은 이미 검증 끝났어. 근데 리스크도 확실히 알고 가야 돼. 최근에 오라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에서 자금 조달 파트너인 블루아울이랑 협상이 열되면서 주가가 20% 폭락한 적이 있어. 하지만 월가 리포트는 이걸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라 단순한 돈줄 교체 과정이라며 오히려 과도한 공포가 만든 저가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어. 가스 가격 변동성만 체크하면 지금이 진입 타이밍일 수 있다는 거지. 두 번째는 뉴스케일 파워야. 여긴 high risk, high return 좋아하는 사람들 취향이야. 미국 규제 당국한테 설계 인증받은 유일한 SMR 기업이거든. 지금 가장 큰 호재는 6기가와트 규모의 프로젝트 파이프라인이야. 이게 본계약으로 터지면 데이터 센터 수십 개를 한 방에 돌릴 수 있는 양이라 2026년에 제2의 엔비디아가 될 잠재력이 제일 큰 놈이야. 하지만 여기도 리스크는 꼭 확인해야 돼. 아이스버그 리서치라는 공매도 세력이 너네 파트너사 실체가 의심스럽다고 공격한 적이 있고 대주주인 플로어가 지분을 팔고 있다는 점도 불안 요소야. 아직 적자 기업이라 현금이 계속 타들어가는 단계라서 여긴 몰빵보다는 터지면 인생 역전 아니면 본전이라는 마인드로 소량으로 담는 게 현명해. 세 번째는 파월 인더스트리스야. 여긴 전력망에 숨겨진 지배자이자 제일 안전한 선택지야. 전기를 통제하고 분배하는 스위치기어 같은 장비를 만드는데 AI 데이터 센터에 딱 맞춘 맞춤형이라 마진율이 29%가 넘어. 성장성? 이미 수주잔고가 14억 달러나 쌓여있고 빚은 거의 없는데 현금은 4억 7천만 달러나 들고 있어. 일부 애널리스트들이 얘네 실적 좋은 거 그냥 오일 가스 사이클 때문 아니냐, 이제 고점이다라고 의심하고 있어. 근데 이게 AI 전력망 슈퍼사이클을 간과한 명백한 오판이라고 지적해. 오히려 이런 오해 때문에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어서 지금 사모으기 딱 좋다는 거지. 정리할게. 지금 시장 판도는 반도체에서 전기로 돈이 이동하고 있어. 엔비디아가 지난 10년을 지배했다면 앞으로 10년은 이 칩들을 돌릴 에너지를 쥔 기업들이 왕이 될 거야. 월가는 이미 움직였고 지금 우리가 모르면 나중에 뉴스 나올 때 뒤늦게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게 된다는 거 잊으면 안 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관련 질문 주셨고 경제사냥꾼인 내가 미국 전력망 공식 자료부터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산업 리포트, 내년 벌어질 이슈들까지 직접 체크하고 가지고 온 정보니까 꼭 참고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